온 나라가 메르스, 중동 호흡기 증후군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근심과 또 두려움 가운데 우리의 삶이 있습니다. 특별히 개인위생과 그리고 공중위생을 철저히 할 것을 또 예방하기 위해 준비할 것을 제가 보았어요. 혹시 우리 가운데 기침을 하시거나 열이 나시는 분은 이따가 예배 후에 저랑 악수하실 때 악수를 하지 않으셔도 저에게 아무런 감정이 없다는 것을 저는 알겠습니다. 우리 메르스 자체만으로도 우리의 현실의 삶의 모습 가운데 우리나라의 어려운 일이지만 그에 파생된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가 더 어렵다고들 그렇게 전망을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 경제에 미치는 여러 가지 영향들, 그러한 것들을 볼 때에 여러 가지 어두운 전망 가운데 우리가 지금 어려운 시기에 있음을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잘 알게 됩니다. 이러한 어려운 현실 가운데 우리가 신앙인으로 어떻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모습을 살아야 하는지 저는 말씀을 통해 묵상하고 은혜 나누기 원해요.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셨음을 후회하시고 한탄하시고 또 모든 사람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가득 찬 그러한 시기에 이 노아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그러면서 다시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들이 부패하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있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소위 성경을 우리가 이렇게 읽을 때에 샌드위치 기법이라고 하는데, 마치 빵과 빵 사이에 그 내용물이 들어가듯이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 우리가 읽은 성경의 내용은 5절에서부터 7절까지 암담한 절망에 있는 이 땅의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그러다가 8절에서 10절까지 노아의 가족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다시 11절 12절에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부패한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성경 우리가 읽은 5절에서 12절의 내용을 가만히 내용을 살피면 인간의 모든 절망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그 가운데 노아의 가족을 우리에게 소망의 빛으로 소개하고, 다시 우리에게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 부패한 절망의 모습을 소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인간의 절망과 절망 사이에 소망의 신앙의 삶을 살았던 노아의 신앙의 모습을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운 시기에 어떻게 우리가 참된 절망 가운데 소망의 빛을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교훈하게 했어요. 오늘 본문의 내용 앞에 소개한 대로 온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하고 그리고 인간이 모든 행하는 것들이 다 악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셔요. 그리고 온 모든 백성들 사람들을 지면에서 오늘 본문의 표현에 쓸어버리신다, 멸하시기로 이렇게 작정한 모습 가운데 그 가운데 노아의 가족에 대해서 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 11절 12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또 보신즉 부패하였으니 모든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이 멸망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이러한 절망과 절망 사이에 어떻게 노아가 우리에게 소망 가운데 하나님 앞에 죽는 것이 아니라 멸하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으로 소망 가운데 신앙했나, 오늘 이 말씀 묵상하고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세상에게 참된 소망을 주는 승리하는 신앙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절망 속에 소망의 삶을 살았던 노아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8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8절입니다. 시작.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자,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그러나라는 말은 현재 사실의 반대. 그 앞에 구절을 우리에게 소개하는데 이 앞 구절이 어떻게 7절이 소개하냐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 모든 피조물을 다 멸하시겠다라고 소개하는데 그 이유는 모든 피조물 지으셨음을 하나님이 한탄하시고 죄악 가운데 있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그러다가 8절에 그러나 모든 것을 다 쓸어버리시겠다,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멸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라고 소개하는 거예요. 노아가 왜 이 절망 가운데 소망의 삶을 살았던 그러한 삶으로 성경이 이유를 우리에게 소개하냐면 그것은 바로 여호와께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기 때문이다라고 소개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우리의 방법, 대책, 강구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은혜를 입을 때에 이 삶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절망 가운데 소망이 되어짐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입는다라는 표현이 뭐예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은혜를 가졌다, 은혜를 취했다, 은혜를 내가 획득하다라는 그란 말이 아니라 은혜를 입었다라는 표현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수동적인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심으로 그 은혜를 받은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은혜를 얻거나 입거나 받을 수 없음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 자, 무슨 말입니까? 오늘 인간이 모두 다 멸망당한 하나님의 심판 앞에 소망의 이유, 소망의 근거는 어디에 있느냐? 우리에게 있지 않아요. 사람에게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야 소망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그것이 참된 소망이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입히고 은혜를 베푸시고 은혜가 먼저 아니고서는 우리의 삶에 전혀 소망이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는데 이 10가지 재앙, 이 재앙이 점점점 심해질수록 우리 생각에는 이 재앙을 당한 애굽의 온 백성이나 바로의 태도가 어떻게 되어져야 하느냐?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대로 빨리 나아가야 되는데 10가지 재앙이 내리는 그러한 재앙이 내릴수록 바로의 마음이 점점점 완악해지고 강팍해지는 것을 성경이 소개해요. 출애굽기 9장 12절에 보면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성경이 뭐라 소개하냐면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언뜻 생각하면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점점 나쁜 것으로 악한 것으로 만드셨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말의 본래의 뜻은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그냥 내버려 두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로의 마음이 자기 마음을 따라 그냥 죄악된 것으로 자기 본성을 따라 계속해서 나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삶을 주장하지 아니하시면 죄악된 것으로 계속해서 우리의 길로 더 치닫는 모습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죄악된 본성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니까 점점 악한 것으로 그리고 완고한 길로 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야 우리가 죄악으로 그리고 범죄함으로 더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모든 사람이 다 죄악과 세상에 가득한 악을 따라 사는데 하나님은 노아에게 은혜를 입으심으로 그는 죄악을 따라 세상에 관영한 여러 가지 부패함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그의 삶이 하나님을 따라 사는 자의 삶의 모습이 그에게 소망이 되어짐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죄악과 멸망의 심판의 절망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은혜를 입어야, 은혜를 구해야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류의 가장 큰 절망이 뭐예요? 그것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 아래 갇혀있는, 사망의 진노 아래 갇혀있는 인생의 모습이. 여러분이 죽음과 절망, 이 사망의 진노 아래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 베푸시기 위해서 행동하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의 역사 가운데 찾아오신 거예요. 근데 이 사건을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 이 놀라운 역사를 행하실 때에 마리아에게 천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모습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 누가복음 1장 28절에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누가복음 1장 30절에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마리아에게 뭐라고 소개하냐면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은혜를 입은 자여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마리아가 당하는 현실의 문제의 모습은 어떠하느냐? 은혜는커녕 그가 요셉과 정혼한 사이이기 때문에 그에게 요셉의 아이가 아닌 다른 아이를 그가 임신했다라고 하면 그 당시로서는 파혼당함은 물론이거니와 돌에 맞아 죽게 되는 어려운 모습이 마리아가 당하고 있는 삶의 모습이. 그런데 천사는 뭐라 이야기하냐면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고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인간의 절망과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가운데 있는 인생을 살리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탄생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절망과 죽음이 아니라 소망이 되어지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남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를 절망 가운데 살게 하시는 소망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독교 복음의 내용이 뭐예요? 그것은 내 행위나 내 의나 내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루시고 역사하신 것을 우리가 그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신 은혜를 내가 믿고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그 의, 하나님이 베푸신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 바로 참된 소망의 삶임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우리는 은혜로 예수 믿고 은혜로 신앙생활하고 은혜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거예요. 우리에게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만이 찬양과 영광 받으시는 삶, 우리의 모든 교만과 불신앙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내려놓고 은혜를 사모하고 사는 것이 소망의 삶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오늘 노아가 어떻게 삶의 절망 가운데 소망이 되었어요? 오늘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음으로 참된 소망의 삶을 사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찬양하는 삶이요, 주의 의의 앞에, 주의 신실하심 앞에 우리의 삶이 겸손히 하나님 의지하는 것, 이것이 은혜를 얻는 은혜 입는 삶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참된 소망의 삶을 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노아는 어떻게 절망 가운데 소망이 되었습니까? 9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오늘 성경 우리에게 노아가 이 절망 가운데 소망이 된 이유를 소개하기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아가 왜 절망 가운데 소망의 우리의 삶의 빛이 되었느냐? 그것은 그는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라고 소개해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는 의미가 뭐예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노아가 살고 있는 그 세대의 모습, 그 형편의 모습을 보면 의인이요 완전한 자의 모습을 우리가 살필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노아가 살고 있는 그 세대의 모습을 성경이 뭐라고 표현합니까? 오늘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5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자, 노아가 살고 있는 그 시대의 모습을 성경이 뭐라 이야기하면 사람이 죄악이 세상이 가득하고 그리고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이 멸하시기로 작정하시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모두가 다 악으로 치닫고 모두가 다 하나님 없는 삶의 모습이 바로 노아가 사는 그러한 현실이라는.
근데 노아는 왜 의인이냐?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3절에 뭐라고 소개하냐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그러니까 모든 혈육 있는 자는 포악함으로 다 나가는데 지금 노아는 어떤 삶을 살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요. 모두가 다 포악함으로 하나님 앞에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사는데 노아는 하나님 앞에 사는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모두가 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 없는 인생의 삶을 살 때 노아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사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노아의 의인의 삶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또한 노아를 완전한 자로 우리에게 소개하는데 노아의 완전한 자의 삶의 모습이 뭐예요? 13절 이하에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을 것을 말씀하실 때 노아의 모습이 어떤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느냐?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 6장 22절에 성경은 노아의 삶의 모습을 어떻게 소개하냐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는 모두가 다 죄악으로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 없는 삶을 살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기고, 모두가 다 하나님 말씀을 불신하고 하나님 말씀과 관계없는 삶을 살 때 노아는 하나님 말씀을 부여잡고 그 말씀을 따라 다 그대로 준행하는 삶을 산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이 의인입니까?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신앙하는 삶이 의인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 이것이 완전한 자의 삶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모두가 다 하나님 없는 삶, 모두가 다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과 관계없는 삶을 살 때 노아는 120년 동안 그의 말씀을 부여잡고 말씀을 따라 하나님 모시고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 이것으로 말미암아 절망 가운데 소망의 삶을 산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아무리 우리의 삶이 고달프고 메마르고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라는 것, 이것이 소망이 됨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신명기 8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모세를 통해 광야의 40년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실 때에 모세가 마지막 그들을 향해 고별 설교를 해요.
그러면서 광야 40년의 의미에 대해서 모세가 뭐라고 교훈하냐면 신명기 8장 2절 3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광야의 삶의 의미가 뭐예요? 그들의 아무것도 없는 척박한 그곳에서 하나님만 섬기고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로 훈련하시기 위한 것, 이것이 바로 광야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무런 마음 둘 곳 없는 절망적인 그러한 환경과 메마르고 척박한 삶 가운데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것, 이것이 소망이 됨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절망 가운데 우리의 삶이 어떻게 소망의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 섬기고 그의 말씀을 따라 삶으로 참된 소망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노아는 어떻게 절망 가운데 소망의 삶을 살았습니까? 오늘 9절 하반절에 뭐라 소개하냐면 성경이 그는 하나님과 뭐하였으며 동행하였으며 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노아가 절망 가운데 소망의 삶을 살았던 것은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다라는 것을 소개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뭐예요? 말 그대로 번역하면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게 뭐예요? 우리가 가까운 분들과 함께 걸어가면, 우리 걷는 것을 같이 동행하면 어떤 분은 걸음이 빠르기도 하고 어떤 분은 걸음이 느리기도 해요. 그러면 같이 가려면 내가 이 사람에게 같이 가는 사람이 맞추든지 이 사람이 나에게 맞추든지 해야 같이 갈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게 뭐예요? 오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주님 모시고 주님 안에 주님과 함께 그의 마음을 맞춰 걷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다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어디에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느냐? 예수를 믿는 순간 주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좌정하시고 주님이 다스리시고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삶의 소망이 뭐냐? 오늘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 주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소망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류의 불행이 어디서 시작합니까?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을 떠난 범죄함으로 하나님과의 단절된 삶으로부터, 하나님과 함께 살지 않는 삶으로부터, 하나님과 함께 걷지 않는 삶으로부터 인생의, 인간의 불행이 시작됨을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
인생의 소망이 어디에 시작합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우리를 위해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고 역사하시고 그분과 함께 사는 것, 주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이 소망이 됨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귀가 계속되는 우리를 유혹하는 도전이 뭔지 아세요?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 사는 길을 떨어뜨려 놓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인생의 길을 훼방하고 단절시키는 것. 하나님과 같이 살지 못하도록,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지 못하도록 계속되는 유혹과 도전으로 우리의 삶을 훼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하든지 신앙생활 해라. 예수는 믿어라. 하나님과 함께 살지는 말아라. 예수는 믿어라. 그러나 하나님 마음에 모시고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을 살지 않아라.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으로, 하나님과의 단절된 삶으로 계속해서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거예요. 오늘 노아가 절망 가운데 소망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요. 마음을 주님 앞에 맞추고 같이 하고 주님과 함께 더불어 사는 것, 주님과 함께 사는 것, 이것이 소망이 되어지는 삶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노아는 120년 동안 방주를 짓고 하나님과 함께 보폭을 맞추고 그분 모시고 함께 살았어요. 어떻게 생각해 보면, 야, 어떻게 120년 동안 그것을 행할 수 있느냐? 너무 오랜 세월이지 않아요? 그 이유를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는데, 그것은 바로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는 말은 한날 한날 하루하루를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때에 그 한 날이 1년이 되고 그 한 날이 10년이 되고 그 한 날이 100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일평생 주님과 함께 살아야지, 이 결단도 귀하지만, 아니 오늘, 아니 이 순간 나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주님 모시고 살겠습니다. 이것이 이 순간순간이 하루가 되어지고 1년이 되어지고 100년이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신앙 가운데 승리하는 삶의 모습은 먼데 있지 않아요. 오늘 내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말씀 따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 순간순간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의 모습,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우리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의 원천으로 힘으로 나아가는 비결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절망 가운데 소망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순간순간 미루지 마시고 내 안에 주님 계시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 그분을 인정하고 그의 다스림 가운데 그분을 모시고 신앙하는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를 절망 가운데 소망의 능력으로 나아가는 신앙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순간순간 주님 모시고 주의 다스림과 인도하심 앞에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참된 소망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우리에게 절망 가운데 소망의 삶을 산 노아의 모습을 소개해. 모두가 다 멸하여지는 죄악이 가득함으로 부패해지고 하나님의 모든 인생을 호흡이 있는 것을 쓸어버리는 절망 가운데 노아는 왜 소망의 삶을 살았어요? 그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소망이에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소망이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그 은혜 앞에 사는 삶으로 소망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노아가 어떻게 절망 속에 소망의 삶을 살았어요? 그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였어요. 무엇이 의인이요 완전한 자의 삶이에요? 모두가 다 하나님을 떠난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인생이 의인의 삶이요 완전한 삶이요. 모두가 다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 때 그 말씀 부여잡고 말씀 따라 순종하는 삶이 바로 완전한 자의 삶의 모습임을 소개하고 있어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절망 가운데 소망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노아가 어떻게 절망 속에 소망의 삶을 살았습니까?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과 함께 살았어요. 하나님 모시고 살았어요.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았어요. 순간순간 내 삶이 하나님 모시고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하심 앞에 주님과 더불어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삶으로 절망 가운데 소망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